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교직원공제회 SNS 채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교직원공제회 SNS 채널은 블로그, 포스트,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리고 카카오톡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오늘은 블로그, 포스트, 유튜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SNS 채널 들어가는 방법은 모두 알고 계신가요? 검색 포털의 경우 한국교직원공제회를 검색하시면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채널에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또는 한국교직원공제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하단으로 내려가면 여섯 개의 SNS 채널과 더불어 뉴스레터, The-K 매거진까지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SNS 채널 중 첫 번째로 블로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블로그는 네이버 포털 중심 허브 채널로 공제제도, 복지, 이벤트 등 다양한 소식을 전달하는 매체입니다. 그리고 블로그 상단에서 보실 수 있듯이 The-K 뉴스, 더 알찬 교육, 더 좋은 혜택, 더 나은 일상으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The-K 뉴스의 경우 매월 발간되는 The-K 매거진, 공제회 혜택과 소식을 알려주는 The-K 뉴스레터, 그 달의 주요 소식을 안내해주는 교공 다이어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스승의 날 사연 공모전 행사가 소개되어 있는데 어떤 행사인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스타 팔로워가 백만이 넘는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키크니 작가님과 함께하는 스승의 날 행사인데 저도 이분을 인스타로 팔로우하고 있어서 이 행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스승의 날과 관련된 감동적이고 행복한 사연을 보내주시면 상금도 준비되어 있고 대상과 최우수상의 경우 키크니 작가의 일러스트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더 알찬 교육은 저를 포함한 The-K 크리에이터 분들의 제작 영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더 좋은 혜택은 회원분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월 회원 복지 행사 계획이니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더 나은 일상은 세금, 보험, 경제, 계기교육과 관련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처럼 블로그 하단에 이웃 추가 버튼을 누르면 한국교직원공제회 블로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SNS 채널은 포스트입니다. 포스트는 깊이 있고 전문적인 정보 전달을 위하여 교육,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칼럼을 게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포스트 채널 기고자는 영화평론가 허남웅님, 작가 박지수님, 작가 조영선님, 그리고 푸드 칼럼니스트 이주연님 이렇게 네 분이십니다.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써주고 계신데요. 그 중에서 가장 최근에 합류하신 푸드 칼럼니스트 이주연님의 포스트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은 최근 인기 프로그램인 서진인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한국인의 힐링푸드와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추구하는 현대 힐링 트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 함께 먹는다는 건 함께 사는 기술이라는 문장이 있었는데 제 마음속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깊이 있고 전문적인 포스트 글을 읽고 싶으시면 한국교직원공제회 포스트 페이지에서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SNS 채널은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공제회의 제도 및 혜택을 소개하는 언박싱과 회원으로 구성된 The-K 크리에이터 시리즈 등의 영상 콘텐츠를 게재합니다. 교직원 공제회 연구소 언박싱에서는 다양한 제도 및 복지 서비스를 안내합니다. 그리고 The-K 크리에이터 영상은 한국교직원공제회 회원들이 직접 만들어 생생한 공제회, 교육, 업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외에도 유튜브 채널에서는 The-K 매거진, 쌤테크, 공모전 수상작, The-K 캠페인, The-K 휴스테이 영상도 올라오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서는 구독 버튼만 누르면 간편하게 교직원 공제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관심 있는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교직원 공제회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